결국 이런 상황들은 우리가 생활 속에서 매일매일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것들이잖아요. 매일매일 마주하는 건데 떨쳐내지 못하면 계속 돈을 쓰게 되는 거고요. 통장의 잔고도 점점 줄어들면서 나락으로 가는 거겠죠. 평생 가난해지는 거예요. 다이어트랑 절약은 비슷한 점이 많죠. 해야 한다고 늘 다짐하지만 또 늘 실패하니까요. 그런데도 포기할 수는 없죠. 뭐 건강은 계속 안 좋아지고 몸매는 보기 싫어지고, 그럼 또 다이어트에 도전하고 또 도전하고 하게 되는 거잖아요. 절약도 비슷하지 않나요? 통장 잔고를 보면서 수없이 다짐하게 되고요. 그런 수많은 다짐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쉽지가 않죠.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식욕처럼 소비 욕구도 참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돈을 모으지 못하는 데는 수없이 많은 이유가 있어요. 뭐 이렇게 이야기하자면 아마 여러 가지 이유가 생각이 날 겁니다. 뭐 급여가 너무 작아서 모을 돈이 없다, 뭐 투자에 실패했다 등등 많은 이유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 중에 가장 큰 하나 이유를 뽑으라면 불편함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이 영상에선 어떠한 불편함이 우리의 돈을 쓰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우리가 느끼는 불편함은 일상생활 속에서의 불편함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수많은 불편함을 경험하죠. 출근을 위해 대중교통을 타는 것부터 불편함의 시작이죠. 그래서 택시를 타거나 자가용을 이용하고요. 집밥을 해먹기 불편하니까 외식을 하거나 배달을 시키죠. 방을 쓸고 닦는 게 불편해서 물탱크가 달린 스팀 청소기를 이용하고요. 그 청소기를 돌리는 것도 불편해서 로봇 청소기를 하죠. 집에서 쓰지 않는 가전제품의 전원 코드를 빼는 것도 굉장히 불편한 일이에요. 언제 쓸지도 모르고 써야 할 타이밍이 오면 다시 꽂는 건 진짜 불편한 일이니까요. 결국 편리함을 위해서 우리는 코드를 빼놓지 않죠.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느끼는 불편함은 타인의 불편한 시선입니다. 일상의 불편함을 편리함으로 바꾸는데 소요되는 돈은 어찌 보면 크지 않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불편한 시선을 견디지 못해서 하는 소비는 돈의 규모가 엄청 큰 편이죠. 명품 가방이 없어서 모임에 나가면 창피하니까 지출하게 되는 돈, 경차를 타면 창피해서 중형차나 수입차를 구매하는데 필요한 돈, 친구들은 다 취미로 골프 치고 인스타 하는데 어 그럼 나도 쳐야지 하면서 쓰게 되는 돈, 내가 정말 필요해서 쓰는 돈과는 다르게 불편한 시선을 견디지 못해서 지출한 돈은 규모가 일단 클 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지출인 경우가 많다는 것이 더 문제예요. 이렇게 수많은 불편함이 존재하고요. 이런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한 솔루션들은 이미 세상에 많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원래 돈이 되는 사업 모델이라는 게 사람들이 불편한 것을 해소해주면서 생기는 것들이거든요. 결국 엄청나게 많은 큰 기업들이 우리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대가로 우리는 돈을 지불하고 있는 거죠. 내 몸이 편하면 편해질수록 돈이 많이 필요하고요. 반대로 통장의 잔고는 줄어들겠죠. 주변을 잘 살펴보면 이런 불편함을 잘 견디는 사람들이 있어요. 조금 귀찮더라도 밥은 집에서 해먹는 거 좋아하고요. 웬만하면 차 안 사고 대중교통만 이용을 해요. 술자리에서도 버스나 지하철 끊기기 전에 집에 가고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변에서 독한 사람이라고 노잼이라고 또 이야기하겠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꽤 실속 있는 사람들이고요. 그런 사람들이 돈을 잘 모아요. 제 친구 중에도 그런 친구가 딱 한 명 있거든요. 안산 시화공단에 있는 꽤 괜찮은 중견기업에 다니는 뭐 벌써 이십오 년째 다니고 있는 친구인데요. 배달 음식 한번 시켜 먹는 걸 못 봤고요.
술 마셔도 대중교통 끊기 전에 무조건 집에 들어가요. 칠 년 전에 안산에 아주 노른자 위에 있는 삼십 평대 대장 아파트를 그것도 대출 하나도 없이 구입을 했고요. 그 집을 사고 나서야 평생 타던 경차를 중형차로 바꿨습니다. 그것도 대출 없이 현금으로요. 불편함을 잘 참으면 돈이 모일 거예요. 내가 혹시 돈이 잘 모이지 않는다면 불편함을 참지 못하는 성격이 아니었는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다양한 재테크를 통해 돈을 잘 불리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 전에 불필요한 소비를 잡지 못하면 아무리 돈을 모아도 결국 허무하게 나가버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부를 쌓기 위해서는 현명한 지출 관리가 우선입니다. 내가 느끼는 불편함이 무엇인지 잘 생각해 보시고 현명하게 지출을 통제해서 모두 부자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